안녕하세요. 콘플랜트 다육이 제라늄 콘입니다. 자, 요거 뭘까요? 뭐 아시다시피 제라늄 꽃입니다. 꽃. 요거는 시리루나 제라늄 꽃이고요. 요거 아주 뭐 조명이 밝아 가지고 이렇게 또 한 송이 따봤습니다. 신기하죠? 요거 현미경, 저희 실체 현미경으로 찍어서 화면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또 예전에도 저는 한 몇 번 봤는데요. 또 못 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찍어 봤습니다. 참 신기하죠? 아주 이쁩니다. <laughs> 모양이 또 이렇게 이뻐요. 좀 이따가 그 잎도 한번 찍어 봤는데요. 우리 제라늄에서 특이한 향이 나잖아요. 그 향의 정체에 대해서 한번 또 보실게요. 신기합니다. 요거는 잎, 제라늄 잎인데 다육이도 봤는데 다육이랑 또 잎하고 느낌이 비슷해요. 꽃은 뭐 크게 이게 뭐 특이한 뭐 그런 건 없습니다. 현미경으로 봤을 때. 그런데 이제 제라늄 잎은 상당히 신기합니다. 자, 잠시 콘플랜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릴게요. 아, 제가 조금 비쳤는데요. <laughs> 못 본 척 해주세요. <laughs> 그냥 넘어가세요. 빨리빨리. 자, 제라늄 꽃은 뭐 요렇게 생겼습니다. 안에 이제 여기가 이제 수분 수술 뭐 한다고 하죠. 수분한다고 하죠. 여기를 부비부비 해가지고 이제 씨앗을 만들어 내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러시아 제라늄 메드플로즘 잎입니다. 러시아 제라늄 대부분 이렇게 솜털이 많잖아요. 그죠? 한국 제라늄에 비해서 이렇게 솜털이 많습니다. 이거는 앞면 봤을 때, 앞에 봤을 때 수염처럼 이렇게 하얗게 이런 솜털이 아주 많아요. 그냥 육안으로도 이게 솜털이 보이잖아요. 러시아 제라늄 같은 경우는.
노란색, 요렇게 노란색이 조금 보이죠, 그죠? 저게 뭔가, 자, 뒷면을 보시면 요 잎 뒷면입니다. 조금 확대를 해 볼게요. 요렇게 뒷면에도 보시다시피 이게 솜털이 많아요. 솜털이 많은데 저기 잎 끝에 요렇게 노랗게 요렇게 맺혀 있는 이슬처럼 맺혀 있죠. 요거 노란 주머니 보이시죠? 자, 이게 뭘까 궁금하시죠? 처음 보시겠죠? 이게 육안으로는 이런 거는 안 보이니까요. 그죠? 요게 바로 향유라고 하더라고요. 제라늄이 독특한 향이 나잖아요. 그죠? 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요거 이 냄새 때문에 제라늄을 안 키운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고요. 요렇게 줄기에도 요렇게 노란색 요렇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솜털 끝에. 요 주머니가 바로 향을 내는 뭐 기름 주머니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몰라가지고 찾아봤습니다. 지름은 대략 한 0.02mm. 제라늄 요 향이 곤충들이 싫어한대요. 글쎄 저는 <laughs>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지금 뭐 애벌레가 작년에 애벌레 테러 받아가지고 이파리 다 갉아먹었거든요. 애벌레가. 애벌레도 그렇고, 그리고 또 뿌리파리도 생기잖아요. <laughs> 어쨌든 간에 제라늄에도 곤충들이 싫어한다? 아, 글쎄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한국 제라늄 시리루나 잎인데요. 러시아 제라늄에 비해서 아주 매끈한 느낌이죠. 앞면은 왁싱을 어디서 했나? 깨끗하게 잘한 느낌. <laughs> 솜털이 거의 잘 안 보이네요. 요건. 요것도 뒷면을 한번 볼게요. 뒷면. 뒷면은 그래도 러시아 제라늄에 비해서 털이 많지는 않죠. 그죠? 그래도 똑같은 기름 주머니는 있습니다. 이 기름 향이 해충으로부터 지키는 보호수단이라더라고요. 이게 냄새, 요 특이한 향을 내뿜으면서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여기서 이제 향의 분비가 돼 가지고 이렇게 터지면서 이렇게 나는 냄새. 우리 그냥 이렇게 있을 때는 제라늄의 특이한 뭐 그런 냄새가 잘 안 나잖아요. 그죠? 만졌을 때 이제 이렇게 요런 향이 나는 거 보니까 요게 터지면서 나는 것 같아요. 냄새가. 뭐 제라늄 뭐 기름 오일, 제라늄 오일 뭐 요런 거 뭐 많더라고요. 이게 비싼가 봐요.
네, 이것도 뭐 한국 제라늄이든 뭐 러시아 제라늄이든 제라늄에는 뭐 요런 털이 보송보송 있는 애들은 요렇게 기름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딱 끝에 털 끝에 이제 요런 기름 주머니가 있어 가지고 육안으로는 진짜 안 보여요. 이게 0.02mm, 뭐 초시력이면 모를까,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도 요 노란 주머니는 안 보입니다. 이렇게 현미경으로만 봐야지만 이렇게 보이는 그런 노란 기름 주머니. 확실히 한국 제라늄이 털이 많지 않아요. 그러면 러시아 제라늄은 털이 많잖아요. 털이 많으면 기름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죠? 요 털 끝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으니까 한 몇 배 이상은 더 있다 보니까 뭐 바로 생각하기에는 그러면 한국 제라늄보다 러시아 제라늄이 더 튼튼하지 않을까, 해충이나 뭐 외부로부터 자기를 더 보호를 더 잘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laughs> 요 기능이 이렇다 보니까. 보시면 이제 두 개를 같이 한번 볼게요. 털 많은 쪽이 러시아 제라늄입니다. 메다플로즈 시리루나. 자, 확실하게 틀리죠. 한 몇 배는 더 많아 보이죠. 그죠? 자, 그러면 러시아 제라늄이 더 해충으로부터 더 자신을 잘 보호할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요게 <laughs> 그렇죠? 자, 감사합니다. 콘플랜트 다육이 제라늄 코너였습니다.